네.
예.
한 번 더 던지거든요.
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을 언택트하고 컨택하게 즐기는 G뿔의 호스트 진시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보다 스플렌더에 일가견이 있으신 전문가를 초빙하여 함께 리플레이를 보면서 해설을 듣는 식으로 칼럼을 진행하겠습니다. 저보다 훨씬 전문가이신 씨피님 모셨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문가 씨피입니다.
네, 아, 전문가 씨피.
<laughs>
아, 또 씨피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려야 되나? <laughs>
<laughs> 어, 넘어갑시다. 약간 쪽팔리니까.
예, 예. 스플렌더 토너먼트 일 차전 때 저와 보이저 모모님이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경기를 가지고 온 이유가 의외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죠. <laughs> 그래서, 예, 어, 예, 어, 왜 이겼냐?
이겨서. <laughs>
그러면 뭐, 보이저 모모님은 왜 졌냐?를 이제 분석하기 위해 찬찬히 이제 리플레이랑 보면서 어, 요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부터 제가 이제 흰색, 파란색, 초록색 칩 가져오고 시작을 했어요.
무난한 전개인 것 같습니다. 네.
무난한 전개, 어, 어, 저는 의외로 이제 제가 플레이한 거지만 지금 이제 다시 보기를 하니까
네.
초록색은 왜 가져왔나 싶기도 했거든요. <laughs>
어, 초록색 깔린 카드가 많으니까 이거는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예. 어, 초록색을 미리 갖고 와서 뭐 나중에 뭐 전 가져올 게 없으면은 이제 초록색 걸 가져올 수 있으니까. 초록, 예.
네.
자, 보여주님은 이제 넘어가고,
뭐 여기, 여기도 그냥 무난한 전개인 것 같고요. 조금 넘어가 봅시다.
예.
가져가셨고 저까지 킵을 하셨고 이거 킵은 사실 조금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긴 한데.
그쵸.
네.
굳이 저걸 먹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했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네.
아, 차라리 딴 걸 갖고 오는 게 더 낫지 않았나. 그럴 거, 저럴 거였으면은.
<laughs> 원래 무슨 생각이셨었나요? 혹시?
플레이 당시에는, 어, 아, 이거 먹어야지라고 갖고 온 거죠.
네. 아, 그냥.
먹어야지.
어,
왜냐면은 이제 초록, 하얀색이 필요한데, 지금 이제 귀족도 흰빨검이 나왔잖아요?
네. 네.
흰빨검이 나오고, 어, 그러면은 흰색, 빨간색, 검정색 위주로 가지, 또 흰빨검 조합은 스플렌더의 국룰 아닙니까?
아, 그쵸.
예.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흰빨검 조합으로 가고, 또 이제, 차라리 그럴 거면 이걸 갖고 오는 게 더 낫지 않았나라는 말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예, 그쵸?
아, 그렇습니다. 음.
근데 이제, 모모님 성격상 이거를, 뭐, 내가 못 먹게 하려고 이거를 가져갈 것 같진 않았어요.
네.
왜냐면 그러면은 핸드가 풀이 되고,
네.
어, 그래서 아, 내가 흰색부터 채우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예, 그래서 흰색을 먼저 먹을 수 있는 가까운 쪽을 조금, 왜냐면 내가 턴이 한 두 턴 정도 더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얘를 먹으려면은.
네.
예, 검은색이 없으니까, 검은색과 흰색이 좀 부족하니까 그걸 두 개 섞으면 한 턴 소, 십 가정도 소비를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카드 내려놓는데도 한 턴 소비해야 되니까, 어, 그럼 내가 킵을 해서 일단은 확실하게 내가 안전빵으로 갖고 있다가 이렇게 해야겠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은, 어, 굳이 그럴 필요도 있어. <laughs> 지금, 지금 와서 보면은, 예.
네. 아, 그, 네. 이거 킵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검정 카드 드실 생각이셨나요?
이러고 이제 여유가 되면은 검정 카드 먹고,
음.
뭐 이제 이렇게 여차 안 되면은 이제 뭐 견제를 당하거나 뭐, 아, 좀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싶으면, 왜냐면 이제 다섯 개 생, 이제 칩 다섯 개를 내고 먹어야 되니까,
네.
아, 조금 아까운데, 그리고 그럼 칩을 한 번 더 모아보자. 지금 일곱 해, 칩도 이제 한 번 더 모아볼 수 있으니까 여유가.
네.
예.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타이밍상 모모님한테 칩을 좀 주고 싶지 않다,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분명히 모모님 스타일은 황금칩을 계속 모아놓고 안 풀어주는 사람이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아, 저걸 또 이제 그러면 나도 아무래도 이제 황금 조커칩이 필요를 하니까 게임에서, 그러면 나도 좀 보유를 하고 있어야겠다. 그래서 뭐 그런 이런저런 생각에 한 플레이죠.
네네. 뭐, 뭐, 그, 그렇게 보면은 나쁘지 않은 플레이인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예. 하지만 이제 당시에 고수들이 보기에는 어, 저 왜 저러지?
한 번 더,
<laughs> 이런 플레이였다. 예. 그래서 어, 결국 저도 칩을 갖고 왔죠. 이제 검은색이 필요로, 이제 왜냐면 이제 사실 여기서 이제 이거 이제 이거 먹으려고 갖고 온 거예요. 사실상 보면은.
네. 두 번만 더 넘겨주시겠어요? 아, 여기, 여기서 검은색 갖고 하셨는데, 네, 이건 되게 잘하셨어요.
아,
여기서 일단은 귀족도 검은색을 필요로 하는 게 많고, 여기 카드도 검은색을 필요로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이 검은색이 사실 되게 중요한 거였거든요.
예. 음.
원래 그래가지고 처음에 저 흰색보다 검은색을 먼저 킵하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결과적으로는 괜찮게 됐죠.
예, 결과적으로는 먹었으니까.
예.
<laughs> 예.
그리고 모으님은 어떻게 하셨지?
칩을 가져가셨죠.
아, 이런, 예. 여, 여기서 빨간색을 드셨겠죠?
어,
시월님이? 아, 안 드셨구나.
예.
음,
그러니까 뭐, 사실 빨간색 먹을 타이밍이었죠. <laughs> 빨간색 먹을 타이밍이었는데, 그러니까 계속 여기에 지금 이제 홀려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지.
어.
막 이런 생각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아.
예. 그 당시에는 뭐 왜 그랬는지도 나도 몰라.
네.
그냥 일단 어, 칩을 먹어야지 일단 이, 이 생각밖에 없었어요.
아, 뭐 근데 또 모모님이 그 다음 턴에 또 빨간색을 안 드셨으니까 이것도 뭐 또 결과적으로 좋게 됐긴 한데. 네.
예, 이제 손, 손에 있는 거를 푸시면서, 예.
네. 어, 근데 이 선택도 괜찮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게 그 다음에 요- 여기서 아마 빨간색을 드셨던 것 같은데.
네. 어, 볼까요, 그냥? 예.
뭐, 뭐, 네.
예, 빨간색을 먹고, 예.
빨간색을 드셨, 원래 여기서 빨간색을 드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게 검정이랑 흰색을 가져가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네.
음, 칩을 가져가는,
모모님이 일단 칠삼을 들고, 네, 칠삼을 들고 계시기도 하고 여기 말했다시피 검정색을 요구하는 카드도 많다 보니까 이 검정색이 주도권이 없으면은 조금 골치 아파지거든요.
예. 그쵸, 그쵸.
예, 그래가지고 아 근데 여기 여기서 약간 운이 좋았던 게 빨 이일이 떴죠.
이게 떠버렸죠. 예, 이게 떠버리면서, 어, 뭐, 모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칩을 다시 이제 수급을 하면서, 어, 이제, 야, 예.
예. <laughs> 예. 예, 검정색을 말, 말했다시피 가져가셨.
예, 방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제가 칩을 가져가야 할 것 같았었는데, 안 가져가고 카드를 먹으니까, 어?
네.
칩이 돈 남네 하면서 이제 날름 잡아 먹었죠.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덕분에 요거 먹고,
네, 그쵸.
예, 어, 어, 여기서도 좀 약간 이제 살짝 방금 이제 쉽게 말하면 운이 좋았다.
<laughs> 네.
<laughs> 운이 좋았다. 이제 포인트가 하나 나왔죠. 운이 좋았다. 너 왜 이겼니?
네,
라고 이렇게 했을 때 포인트가 운이 좋았다.
그렇습니다.
어, 바로 이제 잘라가고,
네네. 이건 뭐 이거밖에 할 게 없었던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석을 한번 드셨군요. 네.
네, 이렇게 이제
네, 여기서 삼일일을 드실 생각이셨나요? 그 킵한 거요.
아, 요거, 요거를, 음, 먹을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먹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가져오자.
음. 네.
그냥 일단 먹자. 뭐 이런 생각이 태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뒤늦게 하, 하얀 거를 좀 묶, 묶자라는 생각도 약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음.
솔직히 말하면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약간 그냥, 아, 무지성으로 약간 먹었다. 무슨 생각이 있어서 먹은 것보다는 아, 그냥 칩을 먹어야겠다 해서 먹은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색깔은 뭐 어떤 생각을 가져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칩을 먹어야겠다 하고 갖고 왔고, 어, 마찬가지로 이제 수급을 하고 또 칩을 받아가죠.
네. 네, 여기서 근데 잠깐 보면은 모모님이 약간 꼬였어요. 지금 칠삼을 내리기엔 황금이 부족하고 그렇다고 또 다른 걸 하자니 검정색을 내리는 게 내리는 것밖에 없는데 네, 검정색을 내리면 또 칠삼을 내리는 게 좀 지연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모모님이 초록색을 안 가져간 게 좀 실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록색을 가져갔으면 뭐 초사를 먹건 뭐 초오를 먹건 그 다른 행동을 할 수 있었는데
음, 아, 이 초록색 카드를 안 먹은 게,
네, 초록색 카드를 안 먹은 것도 그렇고 초록색 보석을 안 먹은 것도 그렇고.
아, 그, 이게, 그쵸, 이제 초록색 칩을 먹고 초록색, 그 다음에 초록색 카드를 먹어서 조금 틀어볼 수 있는 방향을 만드는 게 좋았을 것인데 그러지 않았다.
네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약간 실수가 나왔던 것 같고 여, 여기서 그래가지고 모모님이 결국 황금을 쓰면서 빨삼을 내렸죠.
아, 볼까요?
네네, 이렇게.
아,
<laughs> 네.
아, 그러면 또 황금 손해가 나면서 또 이제 핸드에 있는 이제 칠삼은 또 delay가 되고
네, 그렇습니다. 약간 여기서 악순환이 있었어요. 어, 여, 여기서 근, 여기서 그리고 시월님이
또 좋게 잘 나왔어요. 약간, 예, 운빨이 그냥 터졌다.
네네.
근데 이상한 거 먹는다.
<laughs> 아, 뭐 여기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이상한 걸 가져갔다.
뭐 어떤 의도인지는 알 것 같은데.
예. 아, 어떤 의도였을 것 같습니까?
네.
저도 제가 지금 제 의도를 모르겠거든요. <laughs>
아, 원래 그 흰치를 내리시려는 의도였던 거 아닌가요?
흰 칠이요? 아, 이렇게, 어. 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 아, 이게 좀, 어차피, 이제 계속 모으고 내가 어떻게 좀, 어, 흰색을 안 쓰고 버티면은, 흰색을 이제 좀 초록색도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먹고, 아마 여기서 제가 파란색을 버리면은, 토큰 하나 버려잖아요.
네. 네. 네네.
파란색을 버리면은 그 생각이 맞습니다.
네.
왜냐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초록색도 필요하니까 이거 놓고 요거 놓고 뭐 이렇게 가는 루트를 탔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맞네요. 예.
네. 그리고 여기서 모모님이 원래는 여기 검정색 일 층을 먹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일 층을 안 드셨죠? <laughs> 그리고 이걸 킵해 가십니다.
어,
요, 요거는 근데 시월님이 검육을 견제할 여력이 없었어가지고 이거는 굳이 킵을 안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이제 킵을 해서 뺏어갈까봐를 걱정한 킵이지 않았을까.
그런, 그런 상황은 아니었으니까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시-, 약간 실수였고.
예. 그러면서 제가 먹어버리는 타이밍이 와버렸고,
네, 여-, 네.
자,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네.
예.
내리셨는데 여, 여기서
어.
어, 제가 봤을 땐 되게 결정적인 실수가 시월님이 하나 나오거든요.
아, 제, 제 실수가요?
네네. 어, 시월님 그 무브를 잠깐 볼까요? 이- 이렇게 하셨는데 사실 뭐 이것도 뭐 엄청 나쁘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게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행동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실수입니다.
어, 그게 뭔가요?
흰치를 킵하셨어야 돼요.
그쵸? 맞네. 왜냐면 그 전에, 그 전에 그걸 가려고 루트를 이제 빌드를 짠 거잖아요. 이, 이게 여기서부터 그 빌드를 짜려고 이제 먹으려고 한 거였는데, 그거를 도로 놓더니, 어, 요거 이상한 걸 먹고 왔어.
네.
파란 거를 먹었어.
<laughs> 네, 그래, 그래가지고 솔직히 여, 여기서 전 약간 그 게임이 터지지 않았나 약간 그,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이제, 이게 기울었다.
네, 네, 막,
기울었다. 심지어 지금 스코어도 영 대 삼.
네.
이 상태에서, 아, 이거, 이거 기울었다.
<laughs>
이거 이제 큰일 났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네, 네.
모님이 이제
드셔주시고.
쓰시고, 제가 이제 내려놓고,
음, 네. 그리고 모모님이 언제 흰치를 킵하셨던 것 같은데?
네, 이, 이쯤이었을 걸.
여, 여기서 킵하셨나?
예, 여기서 이제 견제, 견제성으로 이제 나왔죠.
네.
예.
이거 완전 망한 거거든요, 사실. <laughs>
음, 사실상 이제 여기서, 아! 잣됐다. <laughs> 예.
네, 이 점수 낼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거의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묶였죠. 이제, 어, 십을 가져오고,
가져가셨고. 근데 여기서 모모님, 이, 이것도, 이것도 나름의 결정적인 실수입니다. 방금 전에 시월님의 결정적인 실수라면 이건 모모님의 결정적인 실수예요.
음,
초록 보석을 하나 더 먹는 게 나았어요. 저 흰 사를 내리지 말고, 아, 그러니까 초 사를 내리지 말고 저 초 오를 노리고 저거를 초록 보석을 하나 더 가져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시월님은 저거를 킵을 못해요.
음,
왜냐하면 저거 킵하면 이제 핸드가 꽉 차버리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 그 초록색을 모아놓지도 않고 그냥 뭐 견제성으로만 가져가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손해가 크니까,
네. 그래서 초 오를 먹고 초 사를 먹는 게 제일 좋았는데 여기, 여기서 이 점을 못 내신 게 되게 결과적으로는 큰 스노우볼이 되거든요.
snowballing 그러고, 어,
그리고 여, 여기서 방금 흰 사가 나왔잖아요. 여, 방금 흰 사가 나온 것도 정말 이거
예. 운이 좋았다.
네.
예, 예.
<laughs> 그 여기서 세계선이 뒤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게 결정적인 장면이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흰 사 전에 여기가 이제 초사였잖아요. 이 자리가.
네. 네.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모모님이 어, 초사 이제 하얀색 카드 요거를 가져가지 않았으면은 어, 흰 사가 나올 일도 없었고.
네. 네.
<laughs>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턴이 어떻게 좀 다르게 굴러가거나 이제 게임 흐름이 다르게 굴러가거나 이제 어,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여기서 쉽게 말하면 이제 분기점이었다. 요, 요거를 가져왔을 때가.
네.
예.
그, 그래가지고 잘하는 사람일수록 이렇게 카드를 잘 쉽게 안 뒤집어줘요. 이게 막 상대방이 핸드가 삼곽이거나 그럴 때만 이제 카드를 슬쩍 뒤집어주거나 그러는데, 예, 이렇게 아다리가 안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아, 아쉽게 됐죠.
억까를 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흰색을 쓸 대가 생겼다는 게 되게 컸고, 예, 여기서 되게 판단이 좋았어요. 이거 육삼삼 킵한 게.
음.
여기서 그리고 보석 드시고, 네.
저는 이거, 이거 내가 왜 가져왔는지 기억 안 나는데.
아, 요- 요거 흰 빨검 맞추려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맞네. 검은색이 없으니까, 어, 그럼 이거 가져와야겠다. 검은색. 확보를 해야지, 뭐, 미션, 이제 귀족을 갖고 오든가 할 테니까, 어,
네. 네.
예, 그 다음 모모님이, 어, 칩을 받고, 이제 내려, 하나를 또 이제 토해 놓는 행동을 하죠.
네네.
근데, 어, 이제 이것부터가 또 꼬였다고 봐야 되지 않나? <laughs>
네, 이, 이것, 이것도 꼬였죠. 근데 이게 사실 여기서 이렇게 보석을 교환을 했으면은 이거는 사실 저기 위에 검 육, 빨 삼, 흰 삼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예.
네. 원래 저걸 먹었어야 했어요. 근데 다른 걸 내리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 기억으로는 이제, 흰칠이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흰칠을 필요로 하니까.
근데 이게 모모님이 나중에 결국에는 또 검육삼삼을 킵해가지고 내리세요.
그러면은, 순간, 예, 여기서 순간적으로 판단을 좀 잘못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뭐 시월님 보석을 가져갔다고 그런 얘기 하려고 했습니다.
어, 아, 그, 제가 여기서 보석을 가져간 타이밍이 나왔고, 모모님도
네.
킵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칠삼 내리겠다죠.
빨간색을 아마 토큰을 버리면은 확실하겠죠? 예, 빨간색 버리면 이제,
네. 어, 여기서 이렇게 사는 것도 너무 좋았고 판단이.
아, 그러면서 이제 빨간색도 충족되면서 이제 요거를 살 수 있는 여력이 생기고, 그쵸?
네.
한 턴만 더 있으면 살 거니까. 왜냐면 이제 모모님 내려야 되니까.
네. 그리고 부모님이 사시고.
그렇게 하셨, 예, 모모님이 카드 구입을 요거였나요? 아, 검칠, 검칠 흰삼이었구나.
네.
어, 그래서 이제 내려놓고, 어,
네. 그리고 이제 보석을 가져가셨겠죠? 네, 그렇죠. 네.
흰색이 필요한 건 이제 모모님이니까 또 이제
네.
제가
내리고.
그래서 어, 확실히 확 위협적으로 좀 다가왔죠.
네. 그러니까 여기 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 저것만 드시면은 십오 점으로 끝나잖아요, 시월님이.
아, 이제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모모님이 확 밀리기 시작한 거네.
네, 맞습니다. 이 여기서 역으로 터졌어요, 솔직히.
예. 그 다음에 제가 킵하고 킵하고.
네, 저 사 이를 노리셨죠.
일단은 여기서 이제 모모님이 제가 봤을 때 이제 모모님이 핸드가 차면서 어 조커가 필요한데 조커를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그쵸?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거를 풀어주기 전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그럼 저는 칩을 먹었을까?
네. 네.
아니네, 카드를 샀네요.
네네. 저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십삼 점을 내셨고. 근데
아직 한 발 남았다.
이 여기서 시, 시월님 행동 한번 볼까요? 어, 이, 이거 왜, 왜 사셨죠? <laughs>
아, 공짜라서 샀다.
어, 공짜에서 이, 이거 솔직히 한 번 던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마 이거 먹으려는 욕심이 했던 것 같아요.
예.
내가 몇 점인지도 모르고 지금
<laughs> 네.
그냥 요거 먹어야겠다. 왜냐면 이제 어, 요, 어? 좀 모으면 사 먹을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그렇지 않고서는 홀린 듯이 저거를 먹을 리가 없어.
네.
아무리 공짜였다고 하지만. 그쵸?
예. 그리고 모모님이 이, 저 육삼삼을 내렸을 때,
네, 육삼삼을 내렸을 때.
네네. 어, 넘겨주시겠어요? 네.
예.
한 번 더 던지거든요? <laughs> 한번 볼까요?
아, 내가 여기서 또 던졌어?
네. 이, 이건, 이건 왜 사셨죠? <laughs>
공짜니까.
<laughs> 아, 아니, 이- 저기 사 위를 그 딱 킵하고 계셨는데, 이, 이걸 안 노리시고.
그쵸. 이거, 이거 먹으면 금방 끝날 거. 그쵸? 사실, 빨간 거 먹기 전에, 빨간 거 먹기 전에 여 칩 가져와서 칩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네. 네.
칩 가져와서 먹어, 이번 턴에 끝낼 수 있었던 거를.
네. <laughs> 그, 그래가지고 이제 실제적으로 시월님이 또 졌거든요? 이 또 전세가 뒤집혀가지고.
그쵸. 이제 여기서 모모님이 뭔가 이제 그냥 이 점 채워서 끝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고 봐야죠.
그, 이게, 그러니까 모모님이 흰치를 들고 계셨잖아요.
흰칠이죠, 이거. 예.
네, 그래가지고 이거 흰 보석 하나만 먹으면 황금 하나 먹고 또 흰치를 내리실 수 있었거든요.
맞네요. 예, 핸드도 풀려있고, 지금.
네, 그리고 흰 보석을 가져갔으면 또 이기는 거였는데 여기서 모모님도 한번 던져요.
근데,
<laughs>
아, 순서가 잘못됐구나. 흰 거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킵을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뭐가 급, 급해서라고 이제,
네. 맞습니다.
심지어 이제 모모님은 드실 수 없는 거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견제성으로 먹은 거다라고 보여진 거거든요.
네.
견제도 할 겸 토큰도 필요하니까 <laughs> 가져왔다 이런 건데, 아, 이, 이것 때문에 내가 사나?
음. 예. 덕분에 흰색이 잠겨버렸죠. <laughs>
예, 아, 이 서순 딱 이 차이에서 이제 마태이가 갔네요. 경기가.
예. 그래 가지고 뭐 끝났죠.
어,
<laughs> 예.
그렇죠. 이제 그러면서 제가 요거를 먹으면서, 어,
이 이렇게 해 보지만 네.
어,
십오 대 십칠로 이렇게.
예,
<laughs> 아.
아, 이제 해, 어, 해설을 들으면서 보니까, 아, 웃기네.
네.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모모님도 약간, 어, 이게 내 페이스에 약간 말, 말린 거 아닌가. 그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제, 이해력 차이가 이 정도 나는데, 이제 그랬다는 거는, 이렇게 약간, 이게 속된 말로, 아, 저 새끼 뭐 하는 거지? <laughs> 하다가, <laughs> 말려버려서, 마지막에 그런 실수가 나온 게 아닌가. 그럼 결정적으로 이제 모모, 모모님의 패배 요인은 흰색 칩을 가져갈 타이밍에 흰색 칩 안 가져가고 선점 행동을 했다는 거.
네.
그게 결정적이었네요. 그 덕분에 제가 어, 흰색을 가져오게 되면서 오삼삼삼을 먹을 수 있었던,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십칠 점이 되면서, 사실은 이제 저도 그 전전에 이제 끝내려면 끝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았고, 던졌고.
그것 때문에. 네.
<laughs> 예, 너무, 아, 재밌네.
<laughs>